네, 안녕하세요. 한샘 마포점 박건영 팀장입니다. 저희가 그 트리우스광명 59AB 타입 그리고 84AB 타입에 대한 영상까지는 완료가 되었는데 제가 잠시 휴가를 다녀오는 바람에 84C 타입을 조금 늦게 업로드 해드렸어요. 그래서 조금 늦게 올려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 바로 그 84C 타입에 대해서 영상으로 안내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일단 트리우스광명 84C 타입 같은 경우에는 148세대의 입주민들이 이제 입주할 예정이시고요. 이 84C 타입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타워형 구조입니다. 그래서 현관으로 딱 들어오셔서 이제 복도가 이렇게 조금씩 나 있고, 들어오자마자 오른편에 방 하나, 바로 정면에 방 하나, 그리고 그 문 라인에 맞춰서 안방이 나 있고, 반대쪽으로는 이제 거실과 주방이 위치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이 84C 타입을 위에서 바라본 top view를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이렇게 요 빨간색 화살표가 있는 게 중문이에요. 중문까지 저희가 이제 완성을 시켜 놨는데, 여기서 이제 쭉 복도로 들어와서 거실이 형성이 되어 있고, 거실 바로 앞쪽에는 안방이 이렇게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문 들어오자마자 오른편에 작은 방, 바로 정면에 작은 방, 이렇게 방들이 위치해 있는 것까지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거실부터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고객님. 그래서 거실 딱 오면은 복도에서 쭉 오죠. 그래서 거실에는 이 거실 벽면을 최대로 활용을 해서 가죽과 패브릭이 결합된 모듈형 소파, 한샘 도무스의 폭스트롯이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을 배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84C 타입의 컨셉은 3인 가족으로 잡았어요. 3인 가족이 좀 얼마나 밸런스 있는 가구를 배치가 가능하고 좀 어떤 가구까지 좀 배치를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최대한 공간을 많이 활용을 해서 가구를 좀 어떻게 배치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런 컨셉으로 한번 잡아봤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구에 대해서 조금 조예가 깊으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리네로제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제 리네로제의 토고라는 제품과 아주 흡사하죠. 그렇기 때문에 가죽도 되게 고퀄리티의 가죽이 사용이 되어 있고, 중간에 이렇게 주황색 포인트로 패브릭 질감의 스툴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데, 이 제품의 특징은 배치를 자유롭게 바꿀 수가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스툴을 빼서 발 앞쪽으로 두셔서 발받침대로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가죽끼리 붙여서 일자로 쓰셔도 되고, 사이즈도 조금 자유롭게 쓰실 수 있다는 게 특징이기 때문에 84C 타입의 거실 공간을 이렇게 채워드렸고, 바로 앞쪽에는 원목 테이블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인테리어 효과 중에서 조금 웜한 느낌을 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따뜻한 거실 분위기를 형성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빠지면 절대 안 되는 게 있죠. 제가 59 타입부터 84 타입까지 항상 말씀을 드린 내용인데 공식처럼 외워주세요. 소파 밑에는 러그, 그리고 창 쪽에는 커튼. 그래서 패브릭이 빠져 있는 공간은 굉장히 허전한 공간이 연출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가구는 패브릭으로 완성을 시켜줘야 된다. 그래야 공간이 완성이 된다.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방은 한샘의 그로브 오크라는 침대를 전시를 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오크톤입니다. 원목 오크톤이고, 그리고 루바 타입으로 이렇게 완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조명 같은 경우에도 핀 조명이 있고 헤드 부분에는 무드등이 들어오기 때문에 안방은 사실 저녁에 들어오셨을 때 잠 자기 전에 무드등과 핀 조명을 30분 정도로 타이머 설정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30분 정도 편하게 독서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휴대폰 같은 거 잠시 하시다가 주무셔도 굉장히 좀 자기 좋은 그런 환경이 완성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한샘의 호텔 침대는 굉장히 이 브랜드 내에서도 입지가 단단하고 경쟁사 내에서도 저희 침대를 따라할 만큼 한샘의 호텔 침대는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고 경쟁력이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매장 오셨을 때 가장 메인 존에 전시가 되어 있으니까 이 제품 꼭 보시고 침대 프레임에 대한 걱정 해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84C 타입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안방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그 수면의 공간과 수납의 공간을 나눠놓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방 안에는 침대 맞은편으로 바로 붙박이장까지 이렇게 거의 뭐 12자에 가까운 사이즈가 완성이 되는데, 저희가 제안 드렸던 거는 한샘의 시그니처 와이드 붙박이장. 그래서 이 장 내부를 보시면 보통 장이 이렇게 뭐 90cm, 1cm씩 쪼개서 들어가는데, 이 장의 특징은 가운데 있는 장을 보시면은 크게 한 통으로 굉장히 크게 되어 있죠. 이게 저희 한샘에서만 나오는 한샘 유일무이 와이드장인데, 위편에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많은 옷들이 수납이 됩니다. 굉장히 많은 옷들이 이렇게 거는 식으로 해서 수납이 되고, 아래 공간에는 이제 서랍이 6칸, 그 중에서 가장 윗칸이 조금 얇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 공간은 액세서리 수납도 가능하고요. 고객님의 뭐 시계나 뭐 스카프나 벨트 같은 거 수납도 가능하면서 양말이나 속옷까지 같이 넣으실 수 있는 굉장히 실용적인 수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공간 내에서 가장 최적화된 수납을 제안을 드렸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침대와 색상도 굉장히 좀 매치를 해서 넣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와이드장은 매장 오시면은 수납 메인 존에 또 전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침대랑 붙박이장 같이 세트로 침실 패키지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보시면은 침대 밑에도 이렇게 러그가 있고요. 그리고 침대 그 침실 창 쪽에도 이렇게 커튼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이제 안방을 위에서 바라본 top view입니다. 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그 옆쪽으로 침대가 있고 방문 열었을 때 바로 정면벽으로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그 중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정면에 있는 정면 옆쪽에 있는 가장 작은 방, 이 방은 저희가 조금 자녀방으로 완성을 시켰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문이 보이실 텐데 문 열고 들어왔을 때 대각선 벽 쪽으로, 그러니까 바로 맞은 벽 쪽으로는 침대가 들어가고 침대 맞은편으로는 책상과 책장이 들어가고 침대 발밑으로는 옷장이 들어가는 게 자녀방의 공식 배치거든요. 그거 외워서 고객님이 이 아이들 방을 꾸미셔야 되는 집이다 라고 하시면은 이 공식 기억하시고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은 안 들어가는 가구가 없습니다, 애기 방에. 왜냐면은 이렇게 배치를 해야 아이들 방은 사실 상대적으로 안방이나 뭐 거실에 비해서는 당연히 사이즈가 작을 수밖에 없는데 그 작은 공간 내에 뭐 침대, 책상, 책장, 옷장까지 같이 배치를 할 수 있는 그 공식이기 때문에 이 배치만 외우셔도 가구 배치 아이 방에 하시는 데는 전혀 뭐 문제 없이 넣으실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식 간단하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바로 옆쪽에 있는 여기가 이제 바로 정면방이죠. 이 정면방은 위에서 바라본 view인데 방문 열고 약간 간이 서재처럼 만들었어요. 여기는 옵션으로 아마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을 건데 드레스룸이 없는 경우에는 약간 뭐 팬트리처럼 쓰실 수도 있는 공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 열고 들어왔을 때 간이 책상 이렇게 기역자로 배치를 해서 공간 활용도를 높였고 침대는 약간 무헤드형으로 넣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약간 손님방 겸 아니면은 뭐 서재처럼 쓰실 수가 있고, 그리고 좀 휴식의 공간으로 저희가 컨셉을 잡았다 보니까 침대 옆으로는 여기 1인용 리클라이너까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1인용 가구를 두신다라고 하면은 저는 좀 포인트 컬러가 들어가 있는 그런 체어를 두시는 것도 인테리어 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책상 그리고 간이 책장 그리고 의자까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1인용 리클라이너 이렇게 약간 오렌지 톤인데 이렇게 좀 오렌지 톤으로 들어가 있는 리클라이너 보실 수가 있고 침대 있고 마찬가지로 역시나 빠지지 않죠. 러그와 창쪽에 블라인드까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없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이런 뭐 러그나 블라인드나 커튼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은 공간 되게 허전하고, 그리고 들어오는 빛을 또 다 맞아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무조건 필수로 커튼 블라인드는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던 자녀방, 말씀드린 대로 공식처럼 방문 열고 대각선으로 침대가 있고요. 침대 맞은편으로는 책장과 책상이 같이 배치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침대 발밑으로는 이렇게 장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녀방 배치 공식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가구라고 생각 안 하시는 품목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은 바로 중문입니다. 이 중문은 입주하시는 분들 90% 이상이 무조건 하시는 가구예요. 그래서 보통 삼연동을 제일 많이 하시고요. 간혹가다가 뭐 슬라이딩이나 여자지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도 다 한샘에서 맞춤식으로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중문의 기능을 잠시 말씀드리면은 이제 겨울이잖아요. 겨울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외풍이라든지 좀 한기가 들어올 수 있는데 그걸 좀 막아주는, 그래서 난방비 절감 효과를 줄 수 있는 아주 효자 같은 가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외부와 그리고 집 내부에 약간 차단막처럼 경계 같은 역할을 해주는 가구이기 때문에 사실 현관문만 열고 들어왔을 때 중문이 없으면은 요즘 아파트들은 굉장히 허전합니다. 구축은 사실 이런 중문이 옵션으로 안 돼 있는 경우도 많고 중문 없이 지내고 계신 분들도 많은데, 신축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거의 필수로 다 하는 가구이기 때문에 중문에 대한 것도 놓치지 말고 꼭 완성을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제 이게 84C 타입 위에서 바라본 top view인데, 안방 그리고 거실, 작은 방 두고 중문까지 해서 모든 공간에 대한 간략한 배치 설명 완료해 드렸고, 이제 뭐 가장 궁금하신 내용이실 텐데요. 혜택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트리우스 광명은 기본적으로 가구 이벤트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추가로 입주민 혜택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 입주 할인 5% 받으실 수가 있고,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샘 시그니처 붙박이장을 하시면은 추가 3% 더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트리우스 광명만, 트리우스 입주 고객님들만의 특별한 혜택이기 때문에 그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말씀드렸던 커튼, 블라인드, 러그, 이걸 통틀어서 패브릭이라고 부르는데 가구 이벤트 할인 적용 받으시고, 그리고 입주 혜택 적용 받으시고, 추가로 패브릭 혜택까지 이 세 개가 다 중복으로 적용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 입주 혜택을 다 받으시면 혜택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혜택 다 받으시고, 그 추가적으로 저희 한샘 마포점만의 특권인데, 한샘 마포점 지하 1층에는 삼성스토어 마포점이 입점해 있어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한샘 매장 중에서 유일하게 가전과 가구를 원스톱으로 끝낼 수가 있는 매장이 바로 한샘 마포점이거든요. 그래서 삼성에서 가전 구매하시고 한샘에서 가구 구매하신다고 하셔도 이제 서로 연계 혜택이 가능해요. 뭐 어느 쪽을 더 먼저 계약을 하시냐 이건 상관없습니다. 그냥 양사에서 30일 이내에 계약만 되더라도 연계 혜택 같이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이 혜택 입주하시면서 꼭 놓치지 마시고, 번거롭게 가구 뭐 마포점에서 보시고 가구 뭐 한샘에서 보시고 가전 또 다른 데 가서 보실 필요 없이 저희 한 건물 내에서 한 번에 끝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고객님 감안을 하셔서 고객님 시간 꼭 절약하시고 고객님이 입주하시는 집에 가전과 가구 예쁘게 마무리 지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이고요. 다음에는 트리우스 광명 또 다른 타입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